네, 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자, 영상 이거 보고 있다는 거는 디카르도 매매 이거 급등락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이죠. 그러면 그런 분들에게 제가 기본적인 분석 이야기하면 안 되겠죠. 그게 무슨 얘기냐. 지금 뭐 FTX 사태라든지 이걸로 또 여파가 제네시스 사태까지 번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레이스케일드 이런 이야기들 하지 말자는 얘기입니다. 즉 우리는 기술적 매매 단타 좋아하는 거니까 캔들 보고요, 수급 보고요, 신호 몇 가지만 보면은 여러분들 급등락 다 맞춰낼 수 있다는 얘기 드릴게요. 그 이야기 할 겁니다. 자, 급등 단타 맞추는 게 있어요. 딱 두 가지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너무 빠른가요? 조금 천천히 한번 해볼까요? 자, 1번 첫 번째, 예, 낮은 가격에 사면 됩니다. 낮은 가격, 그쵸? 그리고 뭐? 높은 가격에 팔면 돼요. 낮은 가격에 사서 높은 가격. 너무나 단순합니다. 그런데 자, 2번은 뭐냐? 그러면 낮은 가격 어떻게 사는데 높은 가격 어떻게 파는데? 라는 이야기를 할 거예요. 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되셨죠? 공장장 계속 진행해 볼게요. 자, 우리는 차트를 봅니다. 그리고 수급을 봅니다. 이 밑에 그 수급이거든요. 자, 수급이 급등이 나오게 된다 그러면 차트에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 전에 우리는 RSI 지수를 우리는 체크를 해야 됩니다. RSI 지수는 밑에가 30이고요. 위에가 70입니다. 70에 가까운 이 노란색이 72로 가까이 되게 되면 이걸 과열이 됐다고 그러고요. 밑으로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이것을 경직되어 있다고 그럽니다. 즉 침체되어 있다고 그래요. 그러면 우리는 어디서 매매해야지 싸게 살 수 있을까요? 바로 이 밑에서 사는 게 싸게 살 수 있고요. 그럼 어디서 파는 게 70 이상 올라갔을 때 파는 게 가장 비싸게 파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죠. 자, 그럼 여기 보세요. 여기가 30선이죠. 밑에가 30선입니다. 여기 옆에 해놓을게요. 70선이죠. 자, 30선 사야 되니까 아, 여기 나왔네요. 나왔죠. 이 자리가 바로 여러분들 매수 자리라고 합니다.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가 매수 자리예요. 그러면 약 34원에서 35원 정도에 우리가 매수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언제 팝니까? 자, 여기 70선이라고 했습니다. 70선 위에 아, 여기네요. 자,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가 되겠네요. 여기서 우리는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자, 40원에서 적게는 39원. 이 사이에 매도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 이만큼의 차익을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대략 17%의 수익을 만들어냈다는 겁니다. 자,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쵸? 하지만 여러분들 욕심내지 마세요. 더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욕심내지 마세요. 왜? 이런 기회들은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고요. 왜? 비단 디카르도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더 잘 아실 거예요. 뭐 왁스라든지 셀로라든지 도지코인이라든지 자, 스토리지라든지 코박토큰이라든지 세럼이라든지 이런 종목들 다 하시잖아요. 그쵸? 그런 종목들에 계속해서 지금 급등락이 나오니까 얼마나 쉽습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쵸? 자, 그리고 이렇게 보세요, 여러분들. 제 급등 나오는 종목들 여기서 방에서 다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냥 자, 11월 22일 바로 화요일 날 이렇게 여러분들 궁금해하시는 모든 것들을 다 드리고 있습니다. 쭉쭉쭉 뭐 FTX 해커 주소, 제네시스 신규 조달 실패 시 파산 선언, 이딴 거 이딴 거. 그리고 뭐 수익 한 종목 대박. 예, 맞습니다. 그리고 변동성이 있으면 있을수록 후업을 통해서 여러분들 역시 급등 계속 맞춰드리고 있잖아요. 298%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자, 급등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계속해서 이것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런 것들이 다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거예요. 숫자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끝나면 제 영상이 아니죠. 자, 한 번쯤은 그런 내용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 누가 이거 좀 사라고 해서 샀는데 이게 무슨 상장이 됐대. 그래가지고 100배가 됐대. 100배가. 아니 나는 1000배가 됐어. 이런 얘기 혹시나 들어보셨나요? 이것 때문에 코인판 들어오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런데 이게 엄청난 소스입니다. 그쵸? 강력한 소스거든요. 자, 제가 오늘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2023년도 1분기에 얼마 남지 않았죠. 1분기에 상장이 임박해 있는 여러분들께 crypto, 여러분들께 코인 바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배뿐만 아니라 1000배도 충분히 가능한 이 crypto를 여러분들께 안내드리는데 돈을 받고 있냐? 아닙니다. 돈 받지 않습니다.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2023년도 1분기에 상장이 임박해 있는 코인을 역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받는 방법 숫자 1번이라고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선착순 30분에게만 들 거니까 아마 이 영상 보자마자 바로 보내셔야 될 거예요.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하고 있으니까 30분 안에만 들어오셔야지 100% 무료로 드릴 겁니다. 상단에 숫자 1번이라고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매 타이밍 계속 정확하게 잘 잡아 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지금 보세요. 말하고 있는 시점에서 바로 더 올라갈 것 같지만 바로 내려오지 않습니까? 정확하게 매매 타이밍 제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공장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